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손과 발이 되어 발품을 대신 팔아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지켜드리는 부동산 정보도우미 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나이가 좀 있긴 하지만 숨겨진 가치를 지닌 알짜배기 매물입니다. 이 매물에 대해 잘 들어보시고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이 매물은 강릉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며 대지면적 221평방미터, 약 67평입니다. 건축면적 165.78평방미터, 연면적 638.21평방미터, 약 193평에 달하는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1994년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이 건물은 지금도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8억 3천만 원으로 수익성과 미래 가능성을 고려할 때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경제적인 LPG 난방 시스템 덕분에 유지비 부담도 적습니다. 내부 구성을 살펴보면 지하 1층에는 노래방으로 운영 중인 위락시설이 자리 잡고 있어 추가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1층과 2층에는 각각 원룸 7개씩 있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보장하며 3층 주인 세대는 방 3개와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 가족이 함께 머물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매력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어 미래의 상업용 건물로 개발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주차장도 이 지역에서 독보적인 넓이를 자랑합니다. 한 방문객이 여기 주차장 하나만으로도 투자할 가치가 있네요 라고 말할 정도로 넉넉한 주차 공간은 큰 매력입니다. 현재 이 건물은 보증금 2,500만 원에 월세 484만 원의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투자금 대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은 강릉중앙시장의 먹거리 광장과 남대천 고수부지까지 도보로 이동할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도로 건너편에 위치한 롯데시네마가 이제 막 오픈을 했으며 이로 인해 상업적으로 더욱 활기를 띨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불어 강릉의 인사동으로 불리는 명주동이 가까워 도보로 이동이 가능할 만큼 생활권으로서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강릉중앙시장 일대를 걸어서 이동할 수 있는 이 매물은 그 지역의 생활권에 속한 분들의 임대 수요가 꾸준할 것으로 예상되어 공실 걱정도 크게 없을 것입니다. 세입자분들이 모두 입주해 있는 관계로 건물 내실 영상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위치와 수익률, 건물 상태가 마음에 드신다면 다음에 약속을 통해 주인 세대와 원룸 상태를 직접 확인해 보시면 구매 결정을 내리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물론 지하의 위락시설로 인해 재산세와 부가가치세에 대한 추가적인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세금 부담은 이 매물이 가진 잠재력을 생각하면 충분히 감당할 만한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매물은 단순히 오래된 건물이 아니라 미래를 담은 기회의 땅입니다. 강릉 중심부에서 이 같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와 출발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박소장이었습니다.